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호소하는 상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당장 월세는 물론 생활비도 부족한데 정부에서 시행하는 긴급 대출은 복잡하고 오래 걸립니다. 중구는 백억 원을 들여 피해가 극심한 영세 소상공인에게 신속하게 지원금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주협 기자입니다.
중구를 대표하는 경제인과 소상공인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중구청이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한 긴급 간담회에 참석한 겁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서울 자치구 중에서 가장 많은 곳입니다. 약 육만여 개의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지금 현재 수개월째 코로나십구 문제로 생계 위협에 시달리고 계십니다.
구청은 두 가지 지원 방안을 내놨습니다. 연매출 일억 미만 사업체 중 지난 삼월 매출이 지난해 같은 달 매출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업체에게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중구에 거주하고 있는 소상공인이라면 긴급 생계비 오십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 동안 휴업을 권고받은 실내 체육시설, 피씨방, 노래방, 학원에 휴업을 실시한 일수당 십만 원씩 최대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구의 발표에 상인들은 서류 절차를 간단하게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걸 소상공인 분들이 직접 떼시기보다는 개인 정보 이용 동의서를 받고 차라리 이게 구청에서 이런 거를 서류를 간략하게 해주시면 어떤지.
정부에서 소상공인 긴급대출 같은 지원책을 벌이고 있지만 생각보다 절차가 어렵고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 전산조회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무서에서 띄워야 되는 부분이 저희가 좀 기관 간의 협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구청에서 확인이 가능하면 그 부분도 같이 포함토록 하겠습니다.
접수는 인터넷과 구청 민원실 전용 창구를 통해 쉽게 신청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장 접수는 인원이 몰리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출생연도 오부제로 진행됩니다.
참 어렵다 보니까 적고 작은 방 그런 것들을 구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임대인과의 임차인의 생각 차이가 많이 틀리죠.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것은 여러 사람에게 다 모든 것이 혜택이다.
영업손실지원금 접수 기간은 사회적 거리두기 일 차 기간에 휴업한 사업체는 십육 일부터 이십사 일, 이 차 기간에 휴업한 업체는 이십 일부터 다음 달 일 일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